토끼띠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 사월이 여러분에게 희망과 기쁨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여러분은 누구보다 따뜻한 마음을 가지고 있으며 주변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존재입니다. 삶의 어려움 속에서도 빛을 잃지 않고 늘 새로운 희망을 향해 나아가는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이번 달은 여러분이 더욱 성장하고 발전할 수 있는 특별한 시기가 될 것입니다. 기회는 준비된 사람에게 찾아오는 법, 그동안 노력해온 여러분에게 반드시 좋은 일이 생길 것입니다. 자신을 믿고 한 걸음 나아가세요. 여러분의 따뜻한 성품과 지혜로운 판단력이 이번 달을 더욱 빛나게 해줄 것입니다. 무엇이든 도전해 보세요. 성공의 문이 활짝 열려 있을 것입니다. 토끼띠의 성격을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토끼띠는 온화하고 친절한 성격을 가지고 있으며 타인과 원만한 관계를 유지하는 능력이 뛰어납니다. 감각이 예민하고 섬세하여 작은 변화에도 민감하게 반응하며 뛰어난 직관력을 갖고 있습니다. 또한 지혜롭고 논리적인 사고를 하는 편이며 결정을 내릴 때 신중한 태도를 보입니다. 하지만 때때로 너무 조심스러워 결정을 미루거나 기회를 놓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감정 기복이 심할 때가 있으며 내면적으로는 불안감을 느낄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한번 목표를 정하면 끈질기게 밀고 나가는 성향이 있어 꾸준한 노력이 요구되는 일에 강점을 보이기도 합니다. 이런 성격적 특성을 고려하면 이천이십오 년 사월은 토끼띠에게 도전과 성장이 필요한 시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월의 토끼띠 운세를 전반적으로 보면 변화와 기회가 핵심 키워드입니다. 새로운 도전이 필요한 시기이며 익숙한 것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이번 달에는 익숙한 환경이나 습관에서 탈피할 필요가 있습니다. 편안한 길보다는 새로운 길을 선택해야 발전할 수 있는 달이기 때문입니다. 만약 주어진 기회를 놓친다면 후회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므로 주저하지 말고 도전하는 자세가 중요합니다. 또한 지난 실패나 후회를 떠올리며 머뭇거리는 것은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과거는 과거일 뿐이고 사월에는 다시 시작할 수 있는 좋은 흐름이 있으니 과감하게 움직이세요. 단 성급한 결정은 피해야 합니다. 변화를 받아들이되 계획 없이 무작정 행동하는 것은 위험할 수 있으니 신중한 태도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제 재물운을 살펴보겠습니다. 사월에는 금전적으로 긍정적인 변화가 예상됩니다. 예상치 못한 수입이 생길 가능성이 있으며 보너스나 인센티브를 받을 수도 있습니다. 또한 재테크를 하기에 적절한 시기이므로 장기적인 계획을 세우는 것이 유리합니다. 하지만 즉흥적인 소비는 주의해야 합니다. 특히 고가의 전자기기나 명품 등을 충동적으로 구매하는 것은 피해야 합니다. 이번 달에는 돈을 빌려주거나 보증을 서는 것도 신중해야 합니다. 가까운 사람이라도 금전적인 거래는 신중하게 판단해야 합니다. 특히 이번 달에는 추가적인 수입원이 생길 가능성이 큽니다.
부업이나 투자에 대한 관심이 높아질 수 있으며 좋은 정보를 얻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만약 새로운 투자나 사업을 계획하고 있다면 전문가의 조언을 듣고 신중하게 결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단기적인 이익을 쫓기보다는 장기적인 안목으로 접근해야 합니다. 특히 부동산이나 주식 투자에 있어서도 철저한 분석이 필요합니다. 또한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고 저축을 늘리는 것이 장기적으로 안정적인 재정 상태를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사업을 운영하는 분들은 고객과의 관계를 더욱 강화하고 신뢰를 바탕으로 거래를 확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수입이 증가하는 시기이지만 신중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사월에는 재물을 모을 수 있는 특별한 기회도 있을 것입니다. 새로운 수익 창출 방법을 모색하는 것이 중요하며 기존의 재정 관리 방식을 점검하는 것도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혹시라도 불필요한 구독 서비스나 사용하지 않는 지출이 있는지 체크해 보세요. 작은 절약이 쌓이면 큰 금전적 이익으로 돌아올 수 있습니다. 특히 프리랜서나 사업을 운영하는 분들은 더 많은 고객을 유치할 가능성이 있으므로 홍보 전략을 강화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이번 달에는 돈을 빌려주거나 투자를 제안받을 가능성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신중한 판단이 필요하며 철저한 검토 없이 서둘러 결정을 내리는 것은 피해야 합니다. 직장운을 살펴보겠습니다. 직장인 토끼띠들에게 사월은 능력을 인정받을 기회가 많아지는 달입니다. 새로운 프로젝트나 업무를 맡게 될 가능성이 크고 그 과정에서 상사나 동료들에게 좋은 평가를 받을 수 있습니다. 특히 리더십을 발휘할 수 있는 기회가 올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지나친 완벽주의는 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 모든 일을 완벽하게 해내려는 태도는 오히려 부담을 가중시키고 스트레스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적절한 타협과 조율이 필요합니다. 연애운을 살펴보겠습니다. 사월은 토끼띠에게 새로운 인연이 찾아올 가능성이 높은 달입니다. 특히 솔로인 분들은 기대해 볼 만합니다. 새로운 사람을 만날 기회가 많아지며 소개팅이나 지인을 통해 뜻밖의 인연을 만날 수도 있습니다. 단 너무 이상형을 고집하다 보면 좋은 기회를 놓칠 수도 있습니다. 열린 마음으로 사람을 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운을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달은 체력을 관리하는 것이 중요한 시기입니다. 전반적으로 에너지가 넘치는 달이지만 무리하면 쉽게 피로가 쌓일 수 있습니다. 특히 직장과 인간관계에서 스트레스를 받을 가능성이 크므로 이를 해소할 방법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명상이나 요가를 해보는 것도 좋은 선택이 될 것입니다. 또한 규칙적인 운동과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신체적인 건강뿐만 아니라 정신적인 건강도 함께 챙겨야 하는 시기이니 충분한 휴식과 수면을 취하도록 하세요. 특히 이번 달에는 면역력 저하에 주의해야 합니다. 날씨가 변덕스러워 감기나 알레르기 증상이 나타날 수 있으므로 건강관리를 철저히 해야 합니다. 충분한 수분 섭취와 영양 균형을 맞춘 식사가 중요하며 카페인 섭취를 줄이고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한 음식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장시간 앉아있는 직업을 가진 분들은 허리와 목 건강을 위해 스트레칭을 자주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운동 부족으로 인해 근육이 뭉치거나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않을 수 있으므로 가벼운 산책이나 스트레칭을 생활화하는 것이 좋습니다. 정신 건강도 중요한 시기입니다. 과로로 인해 스트레스가 쌓이면 집중력이 떨어지고 감정 기복이 심해질 수 있습니다. 이럴 때는 충분한 휴식을 취하고 혼자만의 시간을 가지며 마음을 정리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새로운 취미를 시작해보거나 가벼운 독서를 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또한 주변 사람들과 긍정적인 대화를 나누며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것이 좋습니다. 스트레스가 쌓이면 신체적인 건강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으니 작은 징후라도 무시하지 말고 적극적으로 건강을 관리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이번 달 토끼띠의 행운 아이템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사월에는 파란색 아이템이 행운을 불러올 것입니다. 또한 토끼띠의 행운의 숫자는 일, 칠, 이십삼입니다. 이 숫자들이 포함된 날짜에 중요한 결정을 내리거나 이 숫자들이 들어간 물건을 가까이 하면 좋은 기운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오년 사월 토끼띠 여러분에게 많은 변화와 기회가 찾아올 것입니다. 행운을 빌며 다음 달 운세에서 다시 만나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이천이십오년 사월 용띠 여러분 안녕하세요. 다가오는 한 달은 어떤 흐름을 보일까요? 전반적인 운세부터 재물운, 직장운, 연애운, 건강운까지 세밀하게 분석해 보겠습니다. 마지막에는 행운의 숫자도 알려드리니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용띠는 언제나 강인한 기운을 가진 존재입니다. 웅장한 용처럼 하늘을 나는 듯한 기세를 타고 살아가는 이들은 천성적으로 리더십이 강하고 추진력이 뛰어나며 도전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창의적인 사고를 바탕으로 새로운 아이디어를 만들어내는 능력이 탁월하고 목표를 정하면 끝까지 밀고 나아가는 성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때로는 지나친 자신감이 독이 되어 주변 사람들의 의견을 무시하는 경향이 있을 수 있으며 완벽을 추구하는 성향이 강해 스스로에게도 큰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감정 기복이 심해질 때가 있어 한 가지 일에 몰두하다 보면 주변을 소홀히 할 가능성이 있으므로 균형을 맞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러한 성향을 잘 이해하고 조절하면 용띠의 기운은 더욱 빛을 발할 것입니다. 이번 달의 전반적인 운세를 살펴보면 변화와 기회가 공존하는 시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마치 롤러코스터를 타는 듯한 흐름 속에서 예상치 못한 사건들이 벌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사월 초반에는 뜻밖의 소식이 들려올 수 있으며 좋은 소식이라면 이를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부정적인 소식이라면 침착하게 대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운은 결국 본인의 선택과 행동에 따라 달라지기 때문에 지나치게 조급해 하지 않고 신중한 태도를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사월 중순에 들어서면서부터 운의 흐름이 조금씩 안정적으로 변화하기 시작합니다. 그동안 계획했던 일이 서서히 진전되면서 성과를 기대할 수 있는 시기가 찾아오지만 이때 너무 욕심을 부리면 손해를 볼 수 있으므로 적절한 균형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월 말에는 예상치 못한 기회가 찾아올 수 있는데 이 기회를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 결과가 달라질 것입니다. 무리한 선택을 하면 오히려 역효과를 볼 수 있으므로 신중하게 판단해야 합니다. 이번 달의 핵심 키워드는 침착함과 균형입니다. 감정적으로 흔들리지 않고 냉철한 시선으로 상황을 바라보는 것이 중요한 시기가 될 것입니다. 재물 운을 살펴보면 이번 달은 비교적 안정적이지만 예상하지 못한 지출이 발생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특히 사월 초반에는 갑작스럽게 지출해야 할 일이 생길 수 있으므로 비상금을 미리 준비해 두는 것이 좋습니다. 수리비나 의료비, 선물 비용 등이 갑자기 늘어날 가능성이 크니 지출을 계획적으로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월 중순부터는 재정적으로 여유가 생길 가능성이 있으나 새로운 투자를 고려하고 있다면 신중하게 접근해야 합니다. 주식이나 부동산 같은 투자는 전문가의 조언을 충분히 듣고 결정해야 하며 무리한 욕심을 부리면 손해를 볼 가능성이 있으므로 조심해야 합니다. 또한 이번 달에는 지인과의 금전 거래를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돈을 빌려달라는 요청이 있을 수 있지만 신중하게 판단해야 하며 금전 문제로 인해 인간관계가 틀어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신뢰를 지키기 위해서라도 금전적인 부분에서는 확실한 선을 긋는 것이 필요합니다. 직장운을 살펴보면 능력을 인정받을 기회가 찾아올 가능성이 큽니다. 다만 이를 잡기 위해서는 꾸준한 노력과 주변 사람들과의 협력이 필수적입니다. 특히 상사나 동료와의 관계를 원만하게 유지하는 것이 중요한데 감정적인 충돌을 피하고 업무적으로 신뢰를 쌓아야 합니다. 사월 초반에는 업무량이 많아지면서 스트레스를 받을 가능성이 있지만 이를 잘 극복하면 더 큰 기회를 얻을 수 있습니다. 동료들 간의 경쟁이 치열해질 수 있으므로 불필요한 감정적인 대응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차분하고 신중한 태도로 업무에 집중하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사월 중순 이후에는 중요한 프로젝트나 업무를 맡게 될 가능성이 있으며 처음에는 부담스러울 수 있지만 결국에는 큰 성취감을 느낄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새로운 도전에 대한 두려움을 버리고 적극적으로 나아가는 것이 좋습니다. 연애운을 살펴보면 싱글인 경우 새로운 인연이 찾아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사월 중순 이후 예상치 못한 장소에서 운명적인 만남이 있을 수 있으니 열린 마음으로 다양한 만남을 시도하는 것이 좋습니다. 소개팅이나 모임에서 밝은 에너지를 발산하면 더욱 매력적으로 보일 것입니다. 연애 중이라면 서로의 감정을 더욱 깊이 이해해야 하는 시기입니다. 작은 오해가 큰 갈등으로 번질 수 있으므로 솔직한 대화를 나누는 것이 중요합니다. 데이트를 계획하고 있다면 자연과 함께하는 활동을 추천합니다. 기혼자의 경우 배우자와의 관계가 깊어질 시기지만 사소한 문제로 인해 다툼이 생길 수 있으므로 감정을 조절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상대방의 입장에서 한 번 더 생각해보면 큰 싸움 없이 평온한 한 달을 보낼 수 있을 것입니다. 건강운을 살펴보면 이번 달은 스트레스 관리가 가장 중요한 시기입니다. 업무량이 증가하면서 피로가 누적될 가능성이 크므로 충분한 휴식을 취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특히 과로로 인한 체력 저하에 주의해야 하며 규칙적인 생활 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운동을 꾸준히 하거나 가벼운 산책이라도 자주 하면 건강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또한 소화기 계통이 약해질 가능성이 있으므로 기름진 음식이나 자극적인 음식 섭취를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건강을 지키는 것이 곧 운을 좋게 만드는 길이라는 점을 명심하세요. 이천이십오 년 사월의 행운을 극대화하기 위해서는 몇 가지 요소를 기억해 두는 것이 좋습니다. 이번 달 용띠의 행운의 숫자는 삼, 팔, 십칠이며 행운의 색은 금색, 파랑, 보라입니다. 중요한 순간에 이 숫자와 색깔을 활용하면 좋은 기운을 불러올 수 있으니 생활 속에서 자연스럽게 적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사월은 용띠 여러분에게 도전과 기회의 시기입니다. 예상치 못한 변수도 있지만 이를 잘 극복하면 한 단계 더 성장할 수 있는 멋진 한 달이 될 것입니다. 무엇보다 긍정적인 마음가짐이 가장 중요한 운을 끌어당기는 열쇠입니다. 용띠 여러분 사월도 힘차게 날아오르세요. 뱀띠 여러분 안녕하세요. 따스한 봄바람이 불어오고 만물이 깨어나는 사월이 찾아왔습니다. 긴 겨울을 지나 새싹이 움트듯이 우리에게도 새로운 기회와 희망이 가득한 시기입니다. 이달은 긍정적인 에너지가 가득하며 작은 변화 속에서도 행복과 성장을 찾을 수 있는 달이 될 것입니다. 뱀띠 여러분의 사월 운세는 어떻게 예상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과 기대하는 바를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댓글이 이 채널을 더욱 풍성하게 만듭니다. 뱀띠는 지혜롭고 신중하며 직감이 뛰어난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겉으로는 차분해 보이지만 내면에는 강한 추진력과 끈기를 지닌 유형입니다. 전략적 사고를 바탕으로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능력이 뛰어나며 인간관계에서도 깊은 신뢰를 형성하는 편입니다. 다만 때때로 의심이 많아 쉽게 마음을 열지 않는 면도 있습니다. 이러한 특성을 바탕으로 이천이십오 년 사월 뱀띠의 운세를 살펴보겠습니다. 사월은 뱀띠에게 있어 변화를 맞이할 중요한 시기입니다. 새로운 기회가 찾아오지만 이를 잡기 위해서는 신중한 선택이 필요합니다. 급하게 결정을 내리기보다는 충분한 고민과 분석을 통해 행동하는 것이 좋습니다. 직감이 강하게 작용하는 시기이니 자신의 감을 믿고 행동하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신뢰를 쌓으면 예상치 못한 도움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과거에 맺었던 인연이 다시 돌아올 가능성이 있으며 예상치 못한 사람에게서 큰 도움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작은 변화가 큰 기회로 이어질 수 있으니 열린 마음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재물운을 살펴보겠습니다. 재정적인 면에서 비교적 안정적인 한 달이 될 것입니다.
예상치 못한 지출이 발생할 가능성이 있지만 미리 대비한다면 큰 어려움 없이 지나갈 수 있습니다. 투자를 계획하고 있다면 신중해야 합니다. 특히 무리한 투자는 금물이며 철저한 분석과 검토가 필요합니다. 뜻밖의 금전적 기회가 생길 수도 있으니 정보를 꾸준히 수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달에는 지출을 줄이고 저축을 늘리는 것이 현명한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새로운 사업이나 수익 창출의 기회가 보일 수 있으니 다양한 가능성을 열어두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프리랜서나 자영업을 하는 뱀띠라면 이번 달은 수익이 증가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새로운 고객이나 거래처가 생길 수 있으며 평소보다 많은 수익을 올릴 기회가 찾아올 수 있습니다. 다만 수입이 늘어나더라도 지출 관리에 신경을 써야 합니다. 불필요한 소비를 줄이고 장기적인 재정 계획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부동산이나 주식 등 장기적인 투자에 관심이 있다면 전문가의 조언을 듣고 신중하게 접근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상치 못한 수입이 생길 수도 있으며 보너스나 금전적인 혜택을 받을 가능성도 있으니 재정적 기회를 잘 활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번 달에는 돈을 다루는 태도가 중요하게 작용할 것입니다. 돈이 들어오더라도 쉽게 쓰지 말고 꼭 필요한 곳에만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가족이나 가까운 사람들과 재정적인 부분을 논의할 일이 생길 수도 있으며 금전적인 조언을 구하거나 협업을 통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만약 금전적인 어려움을 겪고 있다면 주변의 도움을 받을 기회가 생길 수 있으니 혼자 고민하지 말고 적극적으로 해결 방안을 찾아보는 것이 좋습니다. 직장운을 살펴보겠습니다. 일의 흐름이 원활하게 진행되며 좋은 성과를 거둘 수 있는 시기입니다. 상사나 동료들과의 관계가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될 것입니다. 협력과 소통을 강조하면 예상보다 더 큰 성취를 이룰 가능성이 큽니다. 새로운 프로젝트나 직장 내 변화가 있을 수 있으니 유연한 태도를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스트레스를 조절하며 차분하게 대처하면 좋은 결과를 얻게 될 것입니다. 또한 직장 내에서 자신의 능력을 인정받을 기회가 생길 수 있으며 승진이나 보너스와 같은 긍정적인 보상이 따를 가능성이 있습니다. 중요한 결정을 앞두고 있다면 신중하게 준비하고 분석하는 것이 유리할 것입니다. 연애운을 살펴보겠습니다. 싱글인 분들은 뜻밖의 인연이 찾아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우연한 만남 속에서 인연이 이어질 수 있으니 열린 마음으로 사람들을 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커플인 경우 서로에 대한 이해와 배려가 더욱 필요한 시기입니다. 사소한 오해가 쌓이면 갈등으로 이어질 수 있으니 솔직한 대화를 나누는 것이 중요합니다. 서로의 감정을 존중하고 공감하는 자세가 관계를 더욱 깊고 단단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이달에는 로맨틱한 기운이 강하게 작용하므로 새로운 사랑이 싹틀 가능성이 높습니다. 적극적인 태도로 다가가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다음 건강운을 살펴보겠습니다. 건강 면에서는 무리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월에는 피로가 쉽게 쌓일 수 있는 시기이므로 충분한 휴식이 필요합니다.
특히 체력 관리가 중요한데 가벼운 운동과 규칙적인 생활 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면역력이 저하될 수 있으니 영양을 고루 섭취하고 수면 시간을 충분히 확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스트레스를 관리하는 것도 필수이며 명상이나 취미 생활을 통해 마음의 안정을 찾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또한 사월의 뱀띠에게 행운을 가져다 줄 색상은 녹색과 보라색이며 행운의 숫자는 삼과 팔입니다. 이러한 색상과 숫자를 일상에서 활용하면 더욱 긍정적인 에너지를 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봄 기운을 만끽하며 야외 활동을 즐기고 자연 속에서 힐링하는 것도 건강운을 높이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사월은 뱀띠에게 있어 중요한 변화와 기회의 달이 될 것입니다. 신중함과 유연성을 유지하며 상황을 잘 판단한다면 긍정적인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모든 선택은 결국 자신의 몫이지만 지혜롭게 대처한다면 어떤 일이든 좋은 방향으로 흘러갈 것입니다. 행운이 가득한 한 달이 되길 바랍니다. 긍정적인 에너지를 가득 품고 스스로를 믿으며 앞으로 나아간다면 멋진 사월을 보낼 수 있을 것입니다. 봄처럼 따뜻하고 행복한 한 달 보내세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앞으로도 유익한 운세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